한때 이 나무도 푸른 잎을 가득 품고 있었다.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햇빛을 맞으며 자라났다. 하지만 이제 나무는 멈춰 있다. 잎을 모두 내려놓고 마른 가지를 하늘로 뻗고 있다. 마치 자신의 시간은 멈췄지만 밤하늘을 바라보며 무언가 기다리는 듯하다. 그런데 별은 다르다. 밤하늘을 가로지르며 끝없이 흘러가고 있다. 이 나무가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는 동안 별들은 수없이 떠나가고 다시 나타난다. 어쩌면 우리는 이 나무와 같을지도 모른다. 가끔은 제자리에 멈춰 있는 것 같고 세상은 빠르게 흘러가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하지만 나무가 멈춘 게 아니다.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뿐이다. 지금 이 순간 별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아름다운 존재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 너의 속도는 너만의 것이고 흐르는 별이 너를 앞지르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각자의 길을 가고 있을 뿐이니까.